이거 받아라. 이게 뭐예요, 어머님? 무슨 날짜들이 이렇게 많아요? 내가 무당한테서 받아온 날짜다. 이 날에 하면 무조건 임신이라더라. 네? 무당이요? 어머님 그렇게 안 하셔도... 그리고 너 배란일은 언제니? 제 배란일은 또 왜... 왜긴 몰라서 묻니 너는 지금? 하도 아기가 안 생기니 내가 관리하려고 그러는 거지. 어머님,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저흰 아기를 못 낳는 게 아니라 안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아이를 안 가지냐고. 너네 결혼한 지 벌써 삼 년 차다, 삼 년 차야. 이미 결혼 전에 그이랑 합의된 내용이에요. 아기 안 낳기로. 나랑은 합의 안 했잖니. 우리 집안 씨를 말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고서야 아이를 안 가지는 게 말이 되니? 저흰 아직 아이를 낳을 능력이 안 돼요, 어머님. 아이 낳으면 들어가는 교육비며 생활비며 지금보다 배로 들어갈 텐데. 예, 그건 핑계다. 너네보다 못 사는 사람들도 잘만 애 낳고 살아. 알죠. 근데 그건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른 거니까. 가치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나는 그런 가치관 존중 못 해주니까 얼른 임신 준비해. 어머님. 네 나이가 벌써 서른세 살이다. 너 좀 있으면 노산이야. 그땐 아이 낳고 싶어도 못 낳는다고. 그렇게까지 낳고 싶진 않아요. 내 나이 땐 손주 보는 낙으로 산다는데 며느리 잘못 만나서 이게 무슨 고생이니? 죄송해요. 저는. 그럼 이혼하던지. 난 우리 집안 씨 마르게 하는 며느린 필요 없어. 우리 허씨 집안에 손주 낳을 생각 아니면 당장 이혼해. 아, 여보, 제발 어머님 좀 설득해주면 안 돼? 우리 엄마? 왜? 또 아이 가지고 뭐라 하셔? 어, 왜 아이 안 가지냐고 또 연락 오셨어. 그래? 그냥 무시해. 우리 엄마가 그러는 거 하루 이틀이야? 어떻게 무시를 해. 아니, 내가 아이 안 가지겠다고 고집 부리는 것도 아니고 당신도 나랑 결혼 전에 합의한 내용이잖아. 그렇긴 하지. 근데 나는 뭐 생겨도 그만, 안 생겨도 그만이야. 그런 말이 어딨어. 아이 안 낳을 거면 당신이랑 이혼하래, 어머님이.
그래? 엄마가 말이 심했네. 그냥 옛날 사람이 이야기한다 생각하고 너무 마음 쓰지 마. 엄마도 저러다가 나중엔 제 풀에 지치겠지. 저 닭달 들은 지도 벌써 삼 년째야. 어머님이 아니라 내가 지칠 것 같아서 그렇다고. 그냥 맞서지 마. 맞서면 괜히 당신만 피곤해진다니까. 아니, 이게 남의 일이야? 왜 이렇게 성의가 없어? 자기랑 나랑의 문제라고. 알지. 근데 뭐 안 낳겠다는데 어떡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수밖에 없지. 하, 나한텐 어머님이 시어머니지만 자기한텐 엄마잖아. 아들이 이야기하면 들으실 수도 있으니까 이야기 잘 좀 해봐, 응? 에이, 우리 엄마 내 말도 잘 안 들어. 나 좀 바빠서 이따가 집에서 이야기하자. 어? 언니, 많이 바빠요? 급한 거라 전화했는데 전화 안 받네요? 아, 아가씨, 미안해요. 전화 온지 몰랐네요. 그런데 무슨 일이에요? 아, 뭐 다른 건 아니고 그때 언니 샀던 샤넬백 있잖아요. 샤넬백이요? 그 언니가 성과급 받아서 샀다던 검정색 클래식이요. 아, 네네. 근데 그 가방이 왜요? 그거 저 좀 빌려주시면 안 돼요? 네? 제가 내일 소개팅인데 옷은 완벽한데 입고 나갈 가방이 없잖아요. 언니, 그 샤넬백이 딱일 것 같은데? 아, 아가씨, 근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에? 왜요? 그냥 빌려주기만 하는 건데? 그건 그런데 제가 워낙 제 물건을 남한테 잘 안 빌려주기도 하고 애지중지하면서 드는 가방이라. 에이, 우리가 남이에요? 가족이잖아요. 가족끼리 가방 가지고 왜 그래요? 아무리 그래도 저도 몇 번 안 들어서. 와, 겨우 그 가방 하나 가지고 이러는 거예요? 엄마가 알면 까무라치겠네요. 깨끗하게 쓰고 줄게요. 네? 제발 언니, 네? 이런 부탁할 사람이 언니밖에 없어서 그래요. 언니는 능력 있잖아요. 하, 알겠어요. 대신에 깨끗하게 쓰고 돌려줘야 해요. 아싸! 언니 고마워요.
아가씨, 요 며칠 연락이 안 되네요. 아, 언니 미안해요. 제가 일이 좀 있어서 연락을 못 받았어요. 아, 그래요? 근데 왜 연락을... 제 가방은 어떻게 됐나 해서요. 다음날 돌려주신다 해놓고 아직 안 돌려주셔서. 아, 그게... 저도 내일 회사 동료 결혼식 있어서 들어야 하거든요. 오늘 좀 줄 수 있어요? 그게 오늘은 좀 곤란한데. 네? 왜요? 아, 그게 제가 집에 없어요. 아, 그래요? 괜찮아요. 제가 시댁 들렸다가 아가씨 방에서 가져갈게요. 그, 그게... 언니, 미안해요. 네? 사실 가방 잃어버렸어요. 네? 그 가방을 잃어버렸다고요? 네. 소개팅 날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날 소지품을 다 잃어버렸어요. 아가씨, 제가 그거 저도 몇 번 못 들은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알죠. 근데 이미 잃어버린 거 어떡해요. 아, 그럼 가방값이라도 주세요. 네? 가방값을 달라고요? 그 가방 원가는 칠백만 원인데 오백만 주세요. 네? 그거 그래도 중고 아니에요? 무슨 오백만 원씩이나. 아, 그리고 가족끼리 무슨 돈거래를. 아무리 가족이라도 지킬 건 지켜야죠. 언니, 너무 정 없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가방 잃어버린 건 제 잘못은 맞는데 오백만 원이나 달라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아가씨, 지금 누가 할 소린데. 아무튼 전 오백만 원은 못 드려요. 그럼 제 가방은 어떡해요? 뭐, 오빠한테 하나 사달라고 해요. 내가 잃어버렸다 하면 사주겠죠. 아무튼 오백만 원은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아가씨가 내 가방 잃어버렸어. 뭐? 무슨 가방? 이거 말이야. 나도 아까워서 몇 번 들지도 못한 건데. 오, 가방 이쁘네. 지금 내 말 들은 거야? 저 가방을 아가씨가 잃어버렸다니까? 아, 그래? 걔가 어릴 때부터 칠칠지 못한 구석이 있긴 했어. 늦둥이잖아. 장난쳐 지금? 저 가방 칠백만 원짜리라고. 어,
무슨 가방이 칠백만 원이나 해. 너무 과소비 아니야?
나도 성과급 받은 걸로 정말 큰 맘 먹고 산 거야.
아무리 그래도 가방 하나에.
아가씨가 자기 보고 다시 사달래.
뭐? 아니, 내가 저렇게 비싼 가방 살 돈이 어딨어.
그럼 내 가방은 어쩌냐고.
그러게, 저렇게 비싼 가방을 왜 빌려줬어. 당신 잘못도 있네.
그걸 지금 말이라고. 내 가방 다시 돌려내, 당장. 아가씨한테 오백만 원 받아오든 당신이 새로 사오든 알아서 하라고. 예, 너 우리 딸한테 오백만 원 달라고 했다면서? 아, 그게 아가씨가 제 가방을 잃어버리셔서. 그깟 가방 그냥 시누이한테 선물 줬다 생각하면 되지. 뭘 돈을 물어내라 말아야. 어머님, 아무리 그래도 제 물건이잖아요. 그런 거 신경 쓸 시간에 아이 가질 고민이나 해. 네가 이런 쓸데없는 데만 몰두하니까 아이가 안 생기는 거야. 왜 또 아이 얘기를. 내가 오죽 답답했으면 그러겠니? 너가 우리 집에 시집 와서 한 거 생각하면 가방 잃어버려도 싸다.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서운하게 하세요. 네가 내 말에 서운할 자격이나 있니? 너 아이 가지면 내가 가방값 물어주마. 그거 아니면 가방값 이야기 꺼낼 생각도 마라.
여보, 큰일 났어.
왜 무슨 일인데? 나 지금 일하고 있어.
지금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그니까 무슨 일이냐고.
세연이 임신했대.
뭐? 아니, 결혼도 안 한 아가씨가 갑자기 무슨 임신이야. 자기가 잘못한 거 아니야?
몇 달 전에 소개팅 했었는데 그 남자인가 봐.
뭐? 내 가방 잃어버렸던 그때 그 소개팅?
그래.
헐, 대박. 그럼 그 남자랑은 어떻게 되는 거야?
글쎄, 근데 들어보니까 엄마가 그 남자랑 세연이 결혼시킬 건가 봐.
그래? 그래도 남자가 안 도망가서 다행이네.
뭐 허우대는 멀쩡한가 봐.
근데 대박이다. 그 남자가 애지간히 마음에 들었나 봐?
몰라. 근데 둘이 소개팅하고 연락도 안 했었다는데?
그래? 그럼 임신을 어떻게 해? 헐, 설마.
그날 소개팅한 날 사고 친 것 같아. 아휴.
그래서 내 가방을.
지금 가방이 중요해?
나 아직 가방 앙금 안 풀렸거든?
하여튼.
혼전 임신이긴 해도 아가씨가 임신했으니 당분간 어머님이 나 애 낳으라고는 안 하시겠다.
몰라. 엄마 지금 정신없어.
너 세연이 소식 들었지? 아, 네, 어머님. 아까 그이한테 들었어요. 그러게 가방을 왜 빌려줘서는. 네? 그게 무슨... 너가 그날 가방 안 빌려줬으면 세연이가 소개팅 나갈 일도 없잖니. 소개팅 나가서 이사단이 난 거 아니야. 그, 그게 지금 제 탓이라는 거예요? 됐다. 이제 와서 탓해봐야 무슨 소용이겠니? 어떻게 애 가지라는 너는 안 가지고 애꿎은 애가 먼저 임신을 하는지. 그래도 어머님 손주 보고 싶어 하셨잖아요. 아가씨가 결혼한다는 남자도 괜찮다고 하던데. 너 지금 불난 집에 부채질하니? 어떻게 된 게 친손주보다 외손주를 먼저 보냐고? 친손주면 어떻고 외손주면 어떠세요? 너 세연이가 아이 가졌다고 임신 안 할 생각하지 마라. 난 우리 아들 자식들 보고 죽을 거야. 아, 아휴, 알겠어요. 뭐가 됐든 세연이 임신해서 힘들 테니 먹을 거나 이런 것들 좀 챙겨주고. 네, 알겠어요. 언니, 저 임신한 거 소식 들었죠? 아, 네, 아가씨. <laughs> 이야기 들었어요. 저 결혼한다는 것도 들었어요? 네, 들었어요. 언니보다 먼저 임신해서 어떡해요? 괜찮아요. 전 아이 안 가지고 싶어서 임신 안 하는 거니까. 그래도 나중에 늙어서 아이 없으면 외로울 텐데. 괜찮아요. 그런 거 다 생각하고 결정한 일이니까. 그래도 엄마가 나 임신했다고 방심할 생각 말해요. 아, 네. 그나저나 저 임신도 했고 결혼도 하고 겹경사인데 뭐 선물 없어요? 겹경사요? 아, 겹경사잖아요. 아, 네. 근데 선물은 무슨 선물이요? 저 차 사줘요. 이제 임신하면 몸도 무거워서 버스 타고 다니기 힘들 텐데 차가 있으면 편하잖아요. 아가씨 면허 없잖아요. 우리 그이 있잖아요. 오빠가 운전하면 돼요. 그래도 차는... 아가씨, 너무 금액대가 큰 것 같네요. 차 말고 다른 거 없어요? 에이, 언니, 그 정도도 능력도 없어요? 그래도 차는 너무 큰 금액이라. 뭐야, 차도 안 사주고. 그럼 언니가 쓰던 차 좀 빌려주면 안 돼요?
네? 제 차를요? 언니 차 벤츠 에스유브이 아니에요? 그렇긴 한데 아빠가 쓰던 거 주신 거라 오래됐고. 잘 됐네. 비싸서 차 못 사주면 쓰던 차 주면 되겠네. 그건 좀... 아, 왜요? 차도 안 된다. 쓰던 것도 못 준다. 언니 쪼잔하게 그러기에요? 쪼, 쪼잔? 난 분명히 말했어요. 차 사줄 거 아니면 언니 차 좀 쓰게 줘요. 알겠죠? 언니, 진짜 차 안 줄 거예요? 어떻게 된 게 두 달 동안 들은 척도 안 해요? 들은 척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두 달 동안 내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아니, 저 배불러서 걸어다니기 힘들다고요. 아니, 아가씨, 무슨 지금 임신 네 달 차면서 뭐가 걸어다니기가 힘들어요. 언니가 임신을 안 해봐서 그래요. 진짜 힘들다니까요. 아니, 쓰던 차 좀 빌려달라는 건데 그것도 못 해줘요? 가족끼리 치사하게. 치사한 게 아니고 가족이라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안 되는데요? 일 자체가 외근이 많아서 차 없으면 일하기 힘들어요. 그냥 버스 타고 다니면 되잖아요. 언닌 임신도 안 해서 움직이기도 편할 텐데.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무리 임신을 안 했어도 외근은 버스 타고 다니기 힘들어요. 아, 몰라요. 차는 저도 못 물러서니까 그런 줄 알아요? 아니, 진짜 아가씨 너무하는 거 아니야? 두 달 동안 매번 안 된다 했는데 어떻게 매일 이래?
그냥 차 주면 안 돼?
뭐?
아니, 솔직히 그렇잖아.
뭐가?
너 작년에 차 안 타고 다녀서 배터리 나가게 만들었었잖아. 멀쩡한 차 그렇게 모셔두고 썩힐 바에는 세연이 배도 불러오고 병원도 왔다 갔다 하기 힘든데 시누이 선물로 차 좀 줄 수 있지. 심지어 새 차도 아닌 중고차 똥차잖아.
아니, 그때는 재택근무하느라 출근을 안 해서 그랬던 거잖아. 요새는 외근 다녀서 안 돼. 그럼 난 못 타고 다니라고.
당신은 임신도 안 했고 튼튼하니까 대중교통 타고 다니면 되잖아. 주는 게 정 그러면 외제차랑 바꾸던지. 경찬데 여자 혼자 타기는 딱이지.
야, 너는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냐?
걔들은 이제 애도 태어나고 큰 차가 필요하잖아. 넌 여자 혼자 출퇴근용으로 쓰는 건데 경차 좀 타면 뭐 어때서. 그냥 둘이 차 바꿔.
야, 이 미친놈아. 벤츠랑 마티즈랑 바꾸라고? 이게 돌았나 진짜. 정 차가 갖고 싶으면 중고로 팔 테니 그 정도 돈 내놔. 지금 당장 중고로 팔아도 사천은 받으니까 사천 내놓고 가져가.
뭐? 가족끼리 무슨 돈 거래야?
난 그런 거 아니면 절대 차 못 주니까 그런 줄 알아. 언니, 오빠한테 차 가져갈 거면 중고로 팔 테니 돈 내놓으라 그랬다면서요? 저, 저 심보가 고약하니 아기가 안 생기지. 저 아기 못 낳는 게 아니라 안 낳는 거고요. 정차 가져가고 싶으시면 중고차 시세만큼 주고 가져가세요. 어머, 가족끼리 무슨 돈 거래예요. 진짜 기막혀. 언니, 언니 친동생이 달라고 했으면 줬을 거 아니에요. 시댁 식구라서 안 주는 거 아니에요?
왜 그렇게 이기적이야? 억지 부리지 말고 세연이한테 차 넘겨줘.
아니, 내 차를 왜 자기가 넘겨주라 말아요? 그리고 억지? 지금 당신 가족이 이러는 게 억지 아니고 뭐? 당신 가족? 너 말 다 했니? 시 귀한 집에 시집와서 애도 안 낳는다. 그깟 똥차도 못 준다. 뭐 이런 게 다 있어? 뭐라고요? 비록 팔 년 탔지만 똥차 아니고요. 벤츠예요. 벤츠랑 마티즈를 바꾸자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예요? 무슨 쌍그지 새끼들도 아니고. 뭐? 그지 새끼? 야, 너 말 다 했어? 아니, 다 안 했다. 이러는 게 그지 새끼지. 그지 새끼가 뭐 따로 있어? 저, 저 미친. 야, 그리고 사고 쳐서 임신한 게 뭔 자랑이라고 동네방네 떠들어대. 진짜 웃기지도 않아. 얘, 너 지금 시누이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시누 같은 소리하고 있네. 나도 도저히 못 참겠다. 거지 새끼 집안이랑은 상종 못할 것 같으니 이혼해.
뭐? 이혼하자고?
그래, 내가 그래도 가족이라서 참았는데 몇 달 전에 잃어버린 가방값 물어주고. 그, 그게 언제적 일인데? 네가 빌려가서 잃어버렸다는 증거들 다 있거든? 안 갚으면 고소할 거니까 꼭 가방값 물어내라. 어? 내, 내가 돈 오백이 어딨어? 왜 오백이니? 가방이 칠백만 원인데? 이, 이혼하면 뭐 우리가 쫄 줄 아니? 쫄으셔야죠. 저희 가진 거 하나 없는 털털이 될 텐데. 뭐? 지금 살고 있는 집 제가 해온 건 잊으셨나 봐요? 제가 시댁에 해다 드린 것만 한 트럭인데 그거 다 토해내세요. 이래서 호의가 권리인 줄 아는 사람들이랑은 상종을 하면 안 되는데.
여, 여보, 미안해. 차는 없던 일로 하자. 어?
꺼져. 너도 똑같아. 가방값 토해내고 내가 해준 것들 하나도 빠짐없이 다 토해내세요. 아, 물론 당신은 내 집에서 꺼지시고 그 전에 이혼 서류에 도장 찍을 준비부터 해. 이, 이게 뭐야? 새언니 저러고 진짜 이혼하는 건 아니겠지?
아이씨, 이게 다 너 때문 아니야. 나 이혼당하면 너 가만 안 둬?
이거 사! 집 제 명의라고 왜 말 안 했어?
그, 그야. 와이프가 와이프 돈으로 산 집이라.
아이고, 난 망했네. 얼른 가서 싹싹 빌어. 얼른. 그 이후 저와 남편은 이혼 중에 있습니다. 남편은 미안하다며 무릎 꿇고 빌었지만 받아주지 않았어요. 신우와 시모도 찾아와 잘못했다 했지만 매몰차게 쌩깠습니다. 내가 그간 시댁에 해준 게 좀 많았거든요. 이래서 호의가 권리인 줄 아는 사람들이랑은 상종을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이제라도 알게 돼서 다행이죠 뭐.